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필러의 부작용입니다.
대표적인 필러의 부작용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우리 환자분들이 필러의 부작용을 될 수 있으면 적게 겪기 위해서 어.
음, 음,
음, 멍은 이제 좀 흔한 부작용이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요거는 뭐 필러든 보톡스든 뭐 어떤 이제 피부과적인 시술이든 사실 이제 티가 안 났으면 좋겠는데 멍이 많이 들면 티가 나잖아요.
음, 음,
어, 멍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본인들이 알죠. 체질적으로 멍이 잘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릴 적부터. 어, 이런 분들은 이제 시술하기 전에 말씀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하면서 조금 더 어, 밝은 조명하에서 큰 혈관을 피하려고 이제 선생님이 주의를 하실 거고, 그리고 환자분도 이제 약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항응고제, 뭐 아스피린, 그죠?
음, 음, 음.
아, 뭐 이런 거 드시고 계신 분들, 그리고 뭐 협심증이나 뭐 혈전증 같은 것 때문에 기타 이제 여러 가지 항혈소판 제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일 주 정도는 끊으시고 어, 주사를 맞으시면 멍을 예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어, 오메가쓰리, 비타민 E 같은 것들이 이제 이런 순환 개선 제제들이 약간은 어, 응고 타임을 이제 늦추어 주기 때문에 늦은 멍이 들 수가 있거든요.
네, 로, 네, 음, 음, 네, 네,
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포지라 그래가지고 마늘, 예, 예, 그다음에 홍삼 많이 드시잖아요.
음. <laughs> 마늘,
어, 그리고 그 진코 그 혈액순환 개선제, 예, 그리고 어, 마늘 생강죠.
홍삼, 은행,
어, 요런 거를 좀 많이 드시는데 이것도 많이 드시면 피가 잘 안 멎어요.
생강.
어, 그래서 이제 외국 의사들이 <laughs> 한국 환자나 뭐 중국 환자들 이렇게 시술하면 왜 이렇게 멍이 잘 드냐고 하는데 이거를 좀 많이 먹는 게 영향이 있어요.
와, 네. 아, 야, 이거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근거가 있다는 얘기네요.
어, 네, 네, 네. 그래서
네 가지 식품이 이 필러 할 때 멍 잘 들게 한다는 거잖아요.
네, 어떤 주사 시술할 때 다 뭐 여러 가지 한약이나 기능성 건강식품 저희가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르는데 어, 그런 것도 이제 잘 모르니까 대개는 혈액순환 개선제 성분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멍이 잘 드시는 분들은 그런 약 같은 거 드시는 거 꼭 드셔야 하는 거 아니시면 좀 끊고 해주시면 멍이 덜 드실 거예요.
네. 음. 네.
그래서.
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,
좋아요, 그리고 구독. 미안해요.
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혜걸 씨, 박자가 맞아야죠.
아니야, 괜찮아. 이 정도면.
아니.
아, 됐어. 이, 이 정도 됐어. 이 정도 됐어.